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그때, 우리가 준비하지 않은 그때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깨어 있어서 주님과 말씀 안에서 동행하며 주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는 복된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통독합니다. 첫 번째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삼 절, 제육 예언, 종말론적 선악 구별과 심판 실현의 선언, 십삼에서 십오 절, 심판 유예로 선악이 혼재하는 현실로 인한 불신을 토로하며 여호와를 대적하는 형태의 지적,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우리가 무슨 말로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헛되며 말씀 따라 사는 것이 헛되다 말하는 것이라. 지금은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 하는도다. 십육에서 십팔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기념책 기록 및 정하신 날의 성도의 축복과 선악 구별의 실현 예언. 십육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여호와께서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십칠 절, 정하신 날에 성도의 온전한 축복의 실현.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너희를 아끼리라. 십팔 절, 정하신 날에 선과 악, 신자와 불신자의 온전한 구별의 실현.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의 심판이 최종 실현될 그날에 의인과 악인의 온전히 구별된 운명과 예언. 일 절, 용광로 불같은 불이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를 지푸라기처럼 태우시리라. 이 절, 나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삼 절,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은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오늘 본문의 첫 단락은 이전 단락에서 마지막 절인 십이 절의 축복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말로 십삼 절부터는 선민들이 완악한 말로 여호와를 대적함을 지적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래의 축복 예언을 받고서도 여호와께 대적하여 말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만 말라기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반적 문제에 대해 이곳에서 다시 새롭게 지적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지적을 받은 근본적인 이유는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해 부정적으로 나오는 적대적인 말 때문이었습니다.
이 완악함과 적대적인 말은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애굽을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하실 때 애굽왕 바로가 여호와를 끝까지 대적하는 완고한 태도를 보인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여호와를 대적하는 삶, 악한 것을 고집하는 삶이 번영과 형통의 첩경이라는 생각으로 행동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말라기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종결문, 모세 율법의 준수 촉구와 여호와의 날에 앞선 엘리야 파송 예언. 사 절, 모든 세대의 선민을 향하신 모세 율법 준수 촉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오 절에서 육 절, 여호와의 날에 앞선 엘리야의 파송과 사역 예언. 오 절, 여호와의 날에 앞선 엘리야 선지자의 파송 예언. 육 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육 절의 말씀은 말라기서의 결론의 말씀이며 구약 성경의 결론의 말씀입니다. 곧 여호와의 의로운 심판 날을 기다리는 경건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장차 초림과 재림으로 구원과 심판을 주도적으로 행하시는 메시아가 임하실 때 갖추어야 할 영적 준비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상황이든지 어디서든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고 그분의 사랑을 받으며 주님이 그의 백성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구약 성경의 역사적인 이야기를 시간 순서에 따라 통독해 왔습니다. 아직 우리가 통독하지 않은 성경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입니다. 욥기서는 시대를 특별히 정하지 않고 우리의 삶에 위기가 닥칠 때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지를 살펴보는 책이기에 따로 떼어서 읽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편과 잠언, 전도서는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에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를 살펴볼 때 함께 보면 좋았겠지만 이 책들을 통독하면서 다시 다윗의 시대와 솔로몬 시대를 회상하고 묵상한다면 그 안에 새로운 은혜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심판날 악인과 의인의 운명은 철저히 또 영원히 구별될 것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전장인 삼 장의 마지막 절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로 구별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은 그날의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가 맞게 될 궁극적 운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은 교만한 자가 형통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고 생각하며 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용광로 불같은 곳에 던져져 초개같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도 흔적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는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는 다 사라지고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고민하는 육체의 고통, 질병은 사라지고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인 죽음의 문제도 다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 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항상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서 악인들과 동행하지 않으며 믿음의 동역자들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두 번째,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한결같이 요구하시는 바입니다. 말라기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은 말라기서의 종결문으로서 두 가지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의 법을 지키라는 것이며, 둘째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그 백성에게 보내실 것이므로 그의 사역에 바르게 반응하고 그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지적한 바 장차 도래할 종말론적 심판 날을 잘 준비하는 방법을 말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고 있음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던 것을 연상케 해줍니다. 모세가 율법의 대표자라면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입니다. 말하자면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의 두 대표요, 구약 모든 메시지의 상징인 것입니다. 본서 역시 구약의 대표인 모세와 엘리야를 동시에 언급하며 구약을 최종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성도들은 구약 곧 율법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의 단 한 가지 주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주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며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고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원입니다. 오늘 이 하루 주님 심판의 때가 머지않았음을 기억하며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 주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의인으로 인정받고 칭찬받는 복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을 보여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이 보여주신 그 진리의 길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그 길에만 생명이 있음을 알고 주님 가신 그 길을 쫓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진리의 길을 쫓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철저한 순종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세상에 흔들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중심을 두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임하시는 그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